3번 이러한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을 때 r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즉 이러한 다항식을 x-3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2x 플러스 1이고 나머지가 r이다 라는 뜻이죠. 등호 양쪽에 x-3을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지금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 r은 x에 3을 대입해주면 x-3이 0이 되면서 이 식이 없어지게 되죠. 등호 오른쪽은 나머지만 남고 왼쪽은 4가 나오게 됩니다. 이것이 바로 나머지 정리입니다. 다항식 fx를 x-알파로 나누었을 때 이 나머지를 구하고자 한다면 다항식 fx에 알파를 대입해주면 되겠습니다. 4번 이러한 다항식이 x-2로 나누어 떨어진다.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나머지가 0이라는 소리죠. 이러한 다항식을 x-2로 나누었을 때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. 이때 r은 뭐다? 다항식에 2를 대입한 것과 같죠. 근데 나누어 떨어진대요. 즉 나머지가 0이다. 그래서 여기에 2를 대입해 보면 36-4k는 0이다. 그래서 k는 9가 됩니다. 답은 B.